치료 원리. 라파라는 얘기를 안 하죠. 왜냐하면 제가 원리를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라파로 설명하기보다는 저출력 레이저의 원리를 설명하면 여러분들 그대로 그냥 응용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제가 어, 좀 더 넓게 저출력 레이저 원리를 설명해 드리는데 뭐 여기 보면 만성염증 치료 원리예요. 그렇죠? 염증은요 두 가지가 있답니다. 급성염증과 만성염증이 있는데 급성염증은 일명 착한 염증이라고 그래요. 뭐 뼈다든가 모기에 물렸을 때 일시적으로 붓는 것, 그건 우리 몸을 치료하는 과정인데 문제는 만성염증입니다. 나쁜 염증이래요. 나쁜 염증이고 죽은 세포의 찌꺼기입니다. 그리고 질병으로 발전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온몸으로 퍼지고 있어요. 이게 만병의 근원이랍니다. 이게 이제 오늘 저희가 해결해야 될 부분이 바로 만성염증인데요. 어, 이런 신문기사가 있네요. 암심장병 일으키는 만성염증 당신 온몸에 퍼지고 있다. 무서운 얘기 아닙니까? 우리 몸의 질병을 퍼지, 만들고 있는 이 만성염증이 여러분들 몸에 퍼지고 있다는 겁니다. 소리 없이 쌓여 만성염증을, 만성질환을 초래하고 염증 수치는 건강관리의 지표다. 여러분들 염증 치료해 보셨나요? 그렇죠. 치료해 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염증이 심각한데 염증이 왜 생길까요? 여러 가지 의학적 이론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딱 관심을 갖고 아, 이거구나. 여러 가지 이론 중에 사실 이 이론을 제가 또 환자들에게 접목했을 때 가장 맞는 이론이 이거더라고요. 여러 가지 이론이 있겠지만 이게 무조건 맞다는 얘기 아니라 여러 가지 이론 중에 환자들하고 제가 접촉을 해보니까 이 이론이 거의 맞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다른 이론도 있을 수 있지만 이건 제가 여러 가지 이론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바로 심장입니다. 심장. 우리 숨쉬는 심장은요, 펌핑 역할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 몸의 혈액을 우리 몸에 쭉쭉 보내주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펌프. 그렇죠? 근데 얘가 기능이 떨어지면 혈액 공급이 잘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되죠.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선천적이 됐든 후천적이 됐든 뭐 나이가 들어서든 어쨌든 심장 기능이 약하면 우리 몸의 혈액 공급이 줄어듭니다. 즉 혈액의 양이 감소를 해요. 자, 그런데 혈액은요, 여기서 우리 몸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해야 돼요. 이걸 우리가 세포들이 먹고 사는 건데 세포들이 먹을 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영양분이 줄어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세포들이 비리비리비리해져서 세포들이 죽어버려요. 아까 잠깐 배웠지만 염증이 뭐였죠? 죽은 세포의 찌꺼기라는 거죠. 그러니까 살아나는 세포보다 죽는 세포가 더 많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럼 염증이 계속 쌓인다는 겁니다. 이게 계속 쌓이잖아요. 그럼 얘가 문제를 일으켜요. 그게 뭐냐? 바로 근육을 약화시킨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한 사십이 되면 꽉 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염증이 우리 몸의 근육을 약화시키는데 이 염증이 무릎 근육을 약화시켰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그렇죠. 관절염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질병의 이름 뒤에 대부분 다 염자가 붙습니다. 관절염, 위염, 비염, 장염, 그렇죠?
다 염증이 붙어요. 바로 염증이 그 어떤 부위를, 위 근육을 약화시키면 위염이 되는 거예요. 하물며 두피 근육을 약화시키면 이게 뭐가 되죠? 이게 탈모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결국 혈액의 양의 문제였다는 거죠. 놀랍지 않습니까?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엄재의 제왕이라는 엠비엔 프로인데, 오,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만병의 근원 혈류를 다스려라. 화면 보이시죠? 혈액의 양과 질이 중요하다. 여러분들 그동안 혈액순환만 얘기하셨죠? 이건 아주 아랫단계입니다. 혈관이 깨끗해도 몸속 혈액량이 부족하면 문제가 발생됩니다. 이게 요즘 현대의학이에요. 그래서 혈액의 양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양이. 이해되시죠? 예. 양이 부족하니까 여러분들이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혈액순환만 붙잡고 뭘 했으니 큰 효과를 얻을 수 없었다는 거죠. 그렇죠? 혈액의 양, 이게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혈액의 양을 늘릴 수 있을까요? 이게 바로 저출력 레이저의 치료 원리, 즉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한의학의 원리, 그 중에서도 침술학의 원리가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내용입니다. 이 내용도 물론 여러 가지 원리가 있겠지만 제가 환자들에게 접목해보니까 이 원리가 가장 맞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혹시 한의사분들이 계시다면 오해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이론 중에 하나를 말씀드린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저출력 레이저가 아까 침의 원리를 갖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에 조사가 되면 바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혈액의 양을 늘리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저출력 레이저로 탈모 치료기가 나와 있습니다. 엘지전자가 만들었죠. 그 제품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첫 번째 그 말이 나와요. 혈액의 양을 증가시켜 두피 근육을 강화시켜 탈모를 막는다. 이 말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라파사오이, 즉 저출력 레이저를 쓴다는 건 혈액의 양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혈액의 양이 늘어나니까 세포들이 먹을 게 늘어나겠죠. 산소도 늘어나죠. 그러니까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증들을 물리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 염증이 물리쳐지니까 망가졌던 근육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라파를 쓰게 되면 혈액의 양이 늘어납니다. 그러면 세포가 막 늘어나요. 그렇죠? 그러면 무릎 주변에 있던 염증, 관절염이잖아요. 염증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근육들이 살아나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질병이 치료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한의학적 치료는 순간적인 치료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치료, 즉 균형을 맞춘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예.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혈액의 양이 늘어난다. 이제 혈액순환 얘기하지 마세요. 그건 아주 아랫 단계입니다. 혈액의 양이 늘어난다는 걸 꼭 기억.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라파사오 있으면, 저출력 레이저 쓰면 왜 우리 몸이 치료되나요? 한마디만 뭐라고요? 혈액의 양이 늘어난다. 이 얘기만 딱 하시면 돼요. 다른 거 모르셔도. 아셨죠? 예, 꼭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이론을 통해서 삼천 편이 넘는 논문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런 이론을 통해서 치료된 사례가 그 중에 몇 가지만 볼게요. 네, 캐나다 히트리 침술 연구소는 신경통이 치료됐대요. 그리고 나사에서는 어깨, 허리 치유 속도 사십 퍼센트 빨라졌답니다. 일본 효고의과대학에서는 아토피가 개선이 됐대요. 그렇죠? 놀랍죠? 아토피는 폐에 염증이 있는 겁니다. 지금 여성분들이 많으시는데 저는 이 내용이 제일 공감이 가더라고요. 네. 부산대학교 한방병원에서 생리통 환자를 치료했대요. 주변의 여성분들 보면 생리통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참 많기 때문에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의학적 근거가 있다는 얘기죠. 이 논문입니다. 여기 보니까 생리통에 대한 저출력 레이저 무슨 치료? 침치료가 나오죠. 저출력 레이저는 치매 치료 효과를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논문 한번 자세히 보니까 이건 제가 쓴 게 아니라 논문에 있는 그대로고 저희 제품을 했다는 게 아니라 병원에 있었던 그 예전에 비싼 장비였겠죠. 네, 저희 제품은 아닙니다. 하지만 같은 저출력 레이저이기 때문에 오해하지 마시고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생리통의 원인은 자궁평활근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우리 아까 배웠죠? 혈류 흐름의 저하. 뭐예요? 혈액의 양이 부족했다는 겁니다. 이걸로 인해서 기능 이상이 발생했다. 즉 몸의 기능이 약해졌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저출력 레이저를 통해서 생리통 환자가 얼마나 치료되는지 알아보기 위한 거고요. 자, 내용을 보니까 생리통 환자 스물한 명을 대상으로 했고 예상 생리 오 일 전부터 사용하십시오. 그리고 매일 이십 분간 육 개월간 진행을 했답니다. 자, 결론이 어떻게 났을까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첫 주에 열여섯 명, 둘째 주에 다섯 명. 육 개월까지 갈 것도 없었어요. 첫 주에 열여섯 명, 둘째 주에 다섯 명. 그래서 스물한 명이 다 치료됐는데, 자, 치료는 다 됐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얼마나 안 아파졌느냐? 자, 팔십육 퍼센트의 통증이 감소가 됐대요. 그러니까 내가 생리통으로 인한 통증이 백이었다면 팔십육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사는데 지장이 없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예. 약간의 잔통이 있겠지만 거의 구십 퍼센트의 통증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저출력 레이저를 통해서 생리통을 치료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생리통 환자가 많아요, 적어요? 굉장히 많습니다. 제 주변에도 많거든요. 이분들에게 희망을 주셔야 됩니다. 이런 객관적 근거를 통해서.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누구다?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그런 마음을 꼭 가지셔야 돼요. 자, 뭐 몇 가지 제가 오늘은 좀 시간이 뒤에 앞에 준비하느냐고 좀 시간을 많이 할애했는데 뭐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제 경험인데 이렇게 연골이 없는 사람은 잘 걸을까요? 못 걸을까요? 못 걷는다는 게 상식입니다. 뭐 제가 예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사실 저는 우리나라에 두 명밖에 없는 소아성 관절염 환자입니다. 은혜죠. 네. 이렇게 관절염 환자가 관절염 치료를 만들었다는 게 얼마나 은혜인지 모르겠어요. 예. 자, 그런데 제가 어, 다섯 살 때 관절염이 걸리고 제가 이천 몇 년도에 수술을, 구십구 년도에 제가 수술을 합니다. 왜냐면 이 연골인 줄 알았더니 이게 종양으로 밝혀진 거예요. 그래서 종양 제거 수술하면서 연골을 싹 다 긁어냅니다. 그리고 제가 삼 년을 못 걸어요. 그러다 이제 우리 연대변의 강 교수님 만나게 돼서 라파를 개발하게 됐고, 한 삼 개월 만에 다리가 굽혀지고 육 개월 만에 걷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엄청난 돈을 투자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벌써 몇 년입니까? 굉장히 오랜 세월이 지났는데 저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아십니까? 분명히 연골이 없는데 이렇게 축구를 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이게 접니다. 이 분이 이제 저희 담임 목사님이고, 저희 교회 축구단 대가 단장을 하고 있어요. 연골이 없는 제가 믿어지십니까? 안 믿어지죠. 그렇죠? 자, 그런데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사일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대한민국 관절염 치료의 일 인자인 서울대학교의 임지영 교수가 이렇게 연골이 없는 사람이 극복이 가능하대요. 왜냐? 이 주변에 한번 따라해볼까요? 근육, 근육, 그렇죠. 근육이 발달이 되면 얘가 이렇게 된대요. 우리 하나, 둘, 셋 해볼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이렇게 된대요. 네. 이랬던 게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주변에 근육이 강화가 되면 얘가 이렇게 당겨주는 힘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관절염은 연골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근육이 약하기 때문에 못 걷고 아프신 겁니다. 이해되시죠? 꼭 기억해 두시고. 이 선수는 우리나라 국가대표 축구 선수인데 이, 이 친구도 저처럼 연골을 싹 다 긁어내는 수술을 했지만 근육을 강화시켜서 축구 선수같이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관절염은 연골의 문제가 아니라 근육이 문제였고요. 디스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얘가 왜 튀어나왔을까요? 근육이 약해졌기 때문에. 그래서 근육에 힘이 생기면 밀, 밀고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염증이 줄어들면 근육에 힘이 생기고 그럼 얘가 밀고 들어간다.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쉽게 원리를 환자들한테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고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책도 있더라고요. 아프다면 만성염증 때문이다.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염증을 치료한다는 걸 꼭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런 말 있죠. 일은 침이고 이는 뜸이고 삼은 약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침뜸으로 우리 몸의 염증을 빼내고 그다음에 몸에 좋은 걸 드시라는 얘기입니다. 뭐 사실 저도 거의 뭐 이십 년 가까이 라파를 꾸준히 쓰면서 보여드릴까요? 제가 오늘 아침에 먹고 온 겁니다. 산삼 배양근 생식. 이거 안 먹으면 너무 허전해요. 그렇죠? 네, 저도 비결이 이겁니다. 그래서 라파 꾸준히 쓰시면서 이렇게 생식 꾸준히 드시는 것. 이게 어쩌면 가장 쉬우면서도 가장 확실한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 아닐까 이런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이 룸에 계신 분들 얼마나 좋아요. 좋은 생식도 같이 드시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잘 조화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고맙습니다. 그럼 제가 뭐 한 이제 한, 한 십 분 정도 이제 시간이 있으니까요. 제가 사용 방법과 또 주의할 점 맞춰드리고 마무리 짓고 뒤에 제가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방법은요, 너무 쉬워요. 이렇게 이제 여섯 개 이제 유닛으로 이제 돼 있는데요. 환부에 직접 조사하십시오. 오디오에만 쓰지 마시고요. 대신 삼백육십 도를 이렇게 전체를 다 화면에 보이신 대로 삼백육십 도를 다 감싸셔야 됩니다. 위에다 얹어 놓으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동작을 누르십시오. 그럼 현재 온도가 나타날 겁니다. 그렇죠? 자, 이럴 때 사십사 도까지 올라갔다 사십오 도가 되면 꺼집니다. 즉 내부 온도가 얘는 사십오 도에 제어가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온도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동작만 누르고 쓰시는 게 아니라 바로 자동을 누르셔야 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동작 누르고 자동, 이렇게 동작을 누른 다음에 자동을 딱 누르시면 여기에 삼십이라는 숫자가 떠오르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삼십이라는 숫자는 레이저 총 조사 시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뭐라고요? 레이저 총 조사 시간. 그런데 이 안의 온도가 사십오 도가 되면 얘는 일시적으로 꺼집니다. 그럼 이 시간도 멈춰요. 그러면 쉬는 시간이 길면 완전히 끝나는 시간이 더 길겠죠. 그렇죠. 그래서 환자에 따라 종료하는 시간은 다 다릅니다. 그러나 어쨌든 레이저 총 조사 시간은 삼십 분이다 라는 걸 꼭 기억하십시오. 아셨죠?